오빠, 우리 분식으로 유명한데 어디 가면 돼?
정읍고 옆에 왔다 분식.
정읍고 옆에 왔다 분식. 제가 처음에 여기 왔다 떡볶이라고 해서 왔다인 줄 알았는데 왔다가 아니라 왔다! 왔다! 왔다예요, 왔다. 안 돼요.
아, 안 돼!
모닥치기 소에 김밥이 좋아요? 아니면 라면이 좋아요? 라면 좋아요. 그러면 모닥치기 소에 라면 하나요? 이거 보세요. 이 안에 튀긴 과자들이 이렇게 있고요. 이걸 이 안에 넣어가지고 국물을 이렇게 부어주면 뜨거워서 못 마시겠어. 대박. 맛있어, 맛있어. 음. 아니, 고구마, 만두, 달걀, 감자, 오징어 튀김도 들어있어. 매워요? 안 매워요. 적당히 달고 이 떡볶이 국물이 좀 약간 묽어요. 막 진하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무언가를 찍어 먹기에 딱 알맞은 그런 농도? 더 놀라운 건 이게 있습니다. 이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이것은 바로 치즈 스틱! 빠밤! 음, 제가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안 들어요. 음, 맛있어. 이 떡을 튀긴 걸 한번 먹어볼게요. 국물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파 조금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떡을 튀겼는데 떡이 전혀 딱딱하지 않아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게 어떤 기술이지? 아니, 너무 맛있어요. 파를 하나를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젓가락질을 못해요. 젓가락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맛있어. 김말이. 김말이가 푸석푸석하지가 않아요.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우실 수도 있지만 종류가 많아가지고 뭔가 다 질감, 뭐 맛 그런 것들은 즐길 수 있어요. 느낄 수 있어요. 맛있죠? 주먹밥. 이제 국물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맛있어. 이 떡볶이 국물이 점도가 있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. 저는 자꾸 떡을 먹게 되네요. 내 앞에 있는 동생이 먹지 못하도록 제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. 먹어치우겠습니다. 아우.
정읍댁 구독자세요?
설마 아, 나 찍는 거 아니지? 아, 깜짝이야.